편한남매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편한남매입니다.
편한남매입니다. <laughs> 무섭죠?
무서워할까 우리를?
<laughs> 그러니까 어. 아니 저희가 또 할로윈 데이를 맞이해서 할로윈 분장을 조금 해봤어요. 오늘 뭐 하는지 아니? 무서운 영화를 본대. 아 너무 싫어. 나 진짜 무서운 영화를 진짜 못 보거든. 잘 봐?
싫어요. 극영.
아 왜 하는지 모르겠어. 악랄해.
아, 이, 이러면서 보면 돼요.
그렇게 착한 사람들이니? 아주 잔인하고 악랄한 사람들이란 말이야. 놀라거나 눈을 가린다거나 소리를 지르면 바로 벌칙함. 벌칙 음식 먹기와 낙서. 얼굴 낙서 또 해.
이거 보는 것만으로도 벌칙인데.
아, 내 말이. 정말 잔인한 사람들이야.
와, 사람 너무 괴롭힌다.
할로윈 특집 준비되니?
됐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한남매
편한남매 구독!
좋아요.
어, 마음의 준비가 안 된다.
근데 무서운 영화를 보기 전에 허기짐을 나는 좀 채워서 든든하게 해야 하지 않을까?
또 먹는 거예요?
<laughs> 아니 또 마치 할로윈 에디션 도시락이 나왔대잖니?
아니, 기승전 먹는 거네?
나는 진짜 든든하게 이거 먹을래. 등심 돈가스, 치즈 돈가스.
간단한 거. 라이언 삼색 유부초밥. 어, 근데 이거 커요, 양이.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응.
치즈 미쳤다. 포네, 폭포, 치즈 폭포. 자, 저는 이렇게 찍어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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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 그러면 먹으면서 목에 찍어주세요.
아, 보기 싫어. 썸네일부터가 너무 무섭잖아. 지금부터 많이 무서워질 예정입니다. 일단 뭐든지 꼭 끌어안고 감상해주세요. 난 치즈 돈가스를 끌어안고 옵니다.
엑소시스트. 오, 이거 진짜 무서운 건데.
나는 이런 건 별로 안 무서워.
그거네. 아니야, 멈춰, 멈춰봐.
아, 왜, 왜, 왜?
왜?
아,
아, 이러면은, 아, 이거는 걸리는 거.
아 이게 너무 맛있으니까. 음, 맛있어.
한번 그 검사를 해봐요.
뭘 감사합니다.
아니, 거짓말 탐지기 있으니까 해봅시다.
해봐! 이게 너무 무서운데, 이게?
나는 방금 전에 본 다음에 겁을 먹었다, 안 먹었다.
안 먹었다. 아! <laughs> 야, 거의 파피됐어, 지금. <laughs> 어, 너무, 너무 무서워. 이게 너무 무서워.
할로윈 낙서.
나, 나 조커 해줘.
그럼 양쪽에 입을 그려줘 드릴게요.
네, 입 크게 해주세요. 아, 웃기게 하면 안 돼. 무섭게 해야 돼. 이거는 안 무섭잖아. Why so serious?
오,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좋았어. 이거, 이게 끝이 아니잖아요. 소세지하고 불닭 소스입니다.
너무 많이 하시는 거 아니야? <gasps> 어우, 냄새 봐. 아, 매워. 아. 끝. 아! 아, 그냥 불닭소스인 줄 알았는데 핵불닭이야. 아, 잔인해.
변태들인가? 자, 바로 갑니다.
저건 너무 징그러운데?
앞에 내용을 모르니까 그나마 낫다.
음. 나 아니, 나는 매워서. 너도 무서워했어.
아니야, 나 아니야.
해보자. 나는 방금 무서웠다.
안 무서웠다. 오케이. 난 방금 무서워가지고 이렇게 했다.
안 무서웠다.
런.
아, 진짜.
어, 오늘 한 사람만 저거 하겠는데 아주? 한쪽 피눈물.
어, 무서워. 나 지금 여기 비친 거 나 봤는데 너무 무서워.
아, 이게 걱정이네, 이게.
어. 근데 지택이 너 좋아하는 거 같다.
오, 오, 빙의 되고 있어. 오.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이런 거 하지 마. 한번 봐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니야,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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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아, 놀랬어. 놀래. 이거 인정인데, 어, 인정인데, 귀신 얼굴 딱 갑자기 나왔단 말이야?
놀랬어. 어, 어.
그 바로 옆에 누나 얼굴이 딱 있어. <laughs> 그러니까 두 개가 있어, 귀신이.
토시오 분장이니까.
위장 크림으로. 그냥 밀가루 마신 느낌인데. <laughs> 아, 이게 문제야.
아, 네.
돼요?
너무해요.
응?
처음엔 몰라.
아니, 알겠는데.
<laughs> 오, 오, 상남자. 오, 강심장. 우리는 이렇게 강해지는 거야. 자, 나머지 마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뭐 이 정도는.
엄마야, 얘가?
모르겠어.
한 번만 더 합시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고. 한 번만 봐줘. 조심할게, 진짜. 아, 마지막 한 번만. 아직 많이 남았잖아.
이건, 이건 또 보면 무서울 수 있어.
곤지암은 진짜 이거는 되게 그 무서운 영화 아니야?
진짜 무서워. 혼자 죽기 싫어가지고 옆에서 소리 질렀어. <laughs>
아, 너무 놀랬어. 너무 놀랬어.
아, 나 이것 때문에 나 진짜 버틸 수 있었는데 갑자기 아! 이러니까.
오, 무섭다. 오, 무섭다. 저승사자 같아요.
셀프로 최, 최대한 무서울 수 있게끔 해봐요. 오, 삐에로. 삐에로다.
제일 무서운 게 이거야. 어, 이거 약간 손가락 같아. 꽁깡 꽁깡.
좀 딱, 몰래 닦을까? 아니, 다 들렸구나. <laughs>
아이, 뭐. 짠.
아, 이 영화 같은 건 이제 무섭지도 않아요. 이 음식이 제일 무서워.
그리고 제일 무서운 사람들은 제작진들이야. 제일 무서운 사람들이야. 오늘은 공포 영화와 함께 공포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연인 또는 가족들과 함께 무서운 영화 보시면서 무서운 음식은 또 덤으로 함께 즐겨보시는 것 어떨까요?
지금까지 편한 남매였습니다. 편한 남매.
편한 남매. 후.
후.
<laughs> 나는 일주일 안에 야동을 본 적이 있다, 없다?
없다.
아, 이게 진실되네. 야, 너 남자가 야동 정도는 봐야지.
나, 나는 거짓말 안 해.
<laughs> 어?
아니, 그걸 왜 강요를 해, 야동을.
아니, 아니 건강한.
왜 야동을 강요하고 있어?
어. 나는 솔직히 주혜 누나가 이쁘다고 생각한다.
그렇다.
어.
아, 아, 저기, 아니.
<laughs> 예시 아주 아주 솔직한 친구구만. <laughs> 아, 어디 편한남매 좋아요.
편한남매 구독!